아니 우리 <laughs> 세팟인가? <laughs> 아직도 안 잡혀. 아 그래? 와 이렇게 노다지가 있다니. <laughs> 그러면은 망토에 황보준 길드랑 냠냠즈 길드가 다 같이 있는. <laughs> 세팟이야 설마? 그런가 봐. 또 어머 나 이거 팬길드에서 팬 점령했을 때 망토 따면 미션품 걸려있는데? <laughs> 어머 이렇게 날로 망토 따서 날로 미션품 받아도 되는 거야 나? 아니 이게 우리가 지금 안 잡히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승률이 제일 잘 잡히는 승률이야. 51%야. 아니 우리 <laughs> 세팟인가? <laughs> 아직도 안 잡혀. 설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다들 시골 내려가가지고. <laughs> 저기 세네. 왜냐면은 우리도 뭐 등급으로 찾으면은 거기서 거기긴 한데 우리 진짜 여기 멘탈 십창인 사람들이 너무 많다. <laughs> 지혜 인기 많구나. 아 템투야 또? 지혜는 빈집이 아니던데. <laughs> 와 이거 잠깐만. 와. <laughs> 야 미친 거 아니야? 인연이? 인연이? <laughs> 봐봐 내가 말했지. 개 털릴 줄 알았어 아주. <laughs> 아 저기 잡혔어? 아씨. 야 우리 이렇게 되면 우리가 손해야. 이러면 우리가 30번을 다 못할 수도 있어. 야 이러면 우리가 진짜 큰일 난 거야. 우리 30번 다 못하면 안 돼. 근데 이것도 나름 꿀인데요. 어쨌든 저희는 <laughs> 의자는 꿈도 안 꾸고 있잖아요. <laughs> 그냥 대충 30판 다 안 하고도 그냥 망토 따면 개이득이긴 해. <laughs> 아 그래? 와 이렇게 노다지가 있다니. <laughs> 그러면은 망토에 황보준 길드랑 냠냠즈 길드가 다 같이 있는. <laughs> 또 템투네? 이런 건 잘 보고 써야 돼. 봐봐. 이런 거는 예닌이가 위잖아. <laughs> 씨발. <laughs> 문어를 너네 몇 개 쏘니? 또 세움밖에 없니? <laughs> 너네 진짜 왜 이렇게 못해? 드럽게 못해 진짜. <laughs> 이걸 어떻게. 세릭! 잘 맞아? <laughs> 올리어? 맞고? <laughs> 유령 맞고? <laughs> 띄우고. 아, 미친! 우디 옆길 뭐야? <laughs> 오, 야야야야야. 오야, 씨, 깜짝이야, 씨. 그걸 녹으면 어떻게, 누가, 우디가 누가 녹았는데? 아니! <laughs> 어머, 이건 뭐니? 근데 이번엔 우리가 순위가 전, 우리가 혹시 설열을 잘하나? <laughs> 잠깐만, 우디 10등에서 탈진은 오바잖아. 어떻게 뒤통수에 탈진을 해, 우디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아, 미친 단장까지. 야, 우리가 처음으로 좋은데? <laughs> 일단은 우디 10등 탈진 봤습니다. 거의 그냥 진짜 <laughs> 엔테 20등 탈진이랑 맞먹는 급이었어 방금은. <laughs> 그럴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니, 뒤통수에 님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야, 아니 이거 우리 팀에 개그맨들밖에 <laughs> 없어. 이건 어떻게?
<laughs> 1, 8, 9, 12지랄.
야, 진짜 우리 팀 미쳤어. 완전 역대 개그맨들이야.
누가 제일 못해?
<laughs> 야, 지금 우디 미쳤어 지금. <laughs>
우디 미쳤어? 완전 실력 지방됐어. 어쩜 좋아.
내가 말했잖아. 너네가 더 세다 했잖아. <laughs> 웃기네.
우리는 F가 없긴 해.
우리도 F로 등급만 채웠을 때는 한 명밖에 없긴 해. <laughs>
근데 방금 2등 하던데 차주도. <laughs>
그래. 차즈는 나쁘지 않아. 오즈는 잘해. <laughs> 오즈는 잘한다더라.
오든 잘해?
맵이 재밌대.
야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템투가 많이 떠?
아니, 나 오늘 템초밖에 안 했어, 나는.
나도 지금 요즘 템투밖에 못했어.
어머. <laughs> 뭐 셀이 자물쇠. <laughs>
아, 첫 딱이다.
미친 얘 참 보여주는, 어머.
응, 안 돼.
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사라진 거 봤지. <laughs>
<laughs> 야, 등수 좋다, 등수 좋다, 등수 좋다. <laughs>
아, 나도 맞았어.
미치! 앞등수가 먹혔구나.
<laughs> 아, 야야야야야야.
아니, 뭐야. 야, 씨발, 이거 뭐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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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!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지수된 녹았네.
아, 누가 여기서 씨발 유령을 쏘니?
<laughs>
1등 상대팀이.
여기 주사, 여기 두더지 조심해, 여기 두더지 조심해. 아니, 펭귄을 왜 이렇게 많이 맞아?
이의양 자물쇠 꺼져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
<laughs> 이의양 자물쇠 꺼져!
안 돼!
야, 우리가 이기려면 약간 인어공주, <laughs> 야, 이런 설녀 이런 맵만 나와야 될 것 같은데?
와,
양양지식님 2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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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
아니! 아, 진짜.
<laughs> 설녀! 어, 됐어. 다 줬대 말. 나 바로 꼴 할 거야?
망했어.
<laughs>
어우, 방역을 매겨가지고 진짜.
아이고.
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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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, 진짜.
아니, 이거 컨 안 꺾이는 것 봐. 와, 와, 이거 컨플 미쳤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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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누가 여기서 쳤어. 이 천명 없으면 남자 될 거야?
<laughs> 비켜.
어.
분명 없으면 이지랄.
누가 1등이니?
미친! 송출들 가자! 저기 끝에 있는 한 명 한 명 누군지 궁금하지 않아?
<laughs>
누구?
질소야? <laughs>
아니지? 질소는 한 명은 질소야? 진짠가 보네.
난 유력했어, 형.
야, B, C, F들도 다 꼬리냈는데 A 등급이 못하면 너는 진짜 A는 좀 아닌 것 같아.
내가 볼 때 질소가 멘탈이 존나 약해. 어쩜 좋니? 고생하셨습니다.
아우 씨, 나 세 판 더 해야 돼 그러면?
써.
그런가?
네, 똑같아.
뭐 여러분들 저희 영광 2등 보상 40만 TR이네요. 미쳤네.
점령보상에 TR도 있어? 우리는 1등이면 50만 TR 아니야 그러면?
너네? 너네는 왜 50만 TR? 너네는 점령자 코인 10개라니까?
영광이 합존이라고. 아, 이게 합존.
너네 점령자 코인 10개.
뭐야? 어? 우리 코인 10개 더 받는 거야 그러면?
어.
아, 합존이라고 이런 게 있구나.
너 진짜 테런 BJ 맞지?
몰라, 내가 점령 진짜 오랜만이야.
쟤 가끔 보면 테런 BJ 아닌 것 같아.
근데 여기에 이제 영광.